강해 쉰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본문 말씀을 가지고 교회가 도둑들의 소굴로 보이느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교회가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고난당하시던 마지막 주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끼 나귀를 타시고 수많은 인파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슈퍼스타 Jesus Christ, Jesus Christ의 예루살렘 입성이었습니다. 슈퍼스타. 그리고 월요일 아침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근데 그 성전 돌아가는 형편을 보시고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의분을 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일이 있었습니다. 이 성전 청결 사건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그 분노에 찬 행동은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분노하신 일은 흔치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분이셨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의분을 쏟아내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주님은 아주 무섭게 이 성전 척결 사건을 진행하셨습니다. 성전 척결 사건을 통해 오늘을 사는 우리와 우리 한국교회에 무슨 메시지를 주시려는 걸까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대하는 우리들은 이 마음 성전에, 그리고 우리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를 향하여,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를 향한 우리 하나님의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깨닫게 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심으로 본 사건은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신 일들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 성전의 구조에 대해서, 몇 가지 성전 구조에 대해서 미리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시온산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 이 넓이는 우리나라 넓이 단위로 말하면 약 삼만 칠천 평 그 정도의 넓이를 가졌습니다. 이 성전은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는 성전 건물이고 저 가운데 성전 건물 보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저 울타리 안에 성전 경내입니다.
헬라어에서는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각기 다른 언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첫째가 성전 건물입니다. 헬라어로는 나오스라고 합니다. 성전 중앙에 있고 작고 아주 화려한 구조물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지성소. 지성소가 바로 이 성전 건물 나오스입니다. 이 지성소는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다른 제사장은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만 일 년에 일 회 대속죄일에만. 두 번째는 성전 경내가 있습니다. 히에론이라고 합니다. 이 지역은 성전 건물을 둘러싸고 있는 네 개의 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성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이렇게 네 개의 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뜰은 큰 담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유태인들은 이 네 개의 뜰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성전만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지성소 건물만. 원래 이 뜰과 이 울타리까지가 다 성전인데 이것이 문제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첫 번째 뜰은 제사장의 뜰인데요. 이 뜰은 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 뜰에 번제단도 있고 놋대야도 있고 향로 같은 제사를 드리는 데 필요한 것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두 번째 뜰은 이스라엘의 뜰입니다. 큰 명절에 유태인 예배자들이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는 아주 넓은 뜰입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못 들어왔다고 그랬잖아요. 제사장만, 대제사장만 들어와. 일 년에 한 번. 나머지는 이스라엘 뜰에서 드렸어요. 세 번째 뜰은, 아, 참, 여기는 또 이스라엘 뜰에서는 예배 드리러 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들, 부자는 소, 보통 서민들은 양이나 염소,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 있죠. 예, 이거를 잡아가지고 제사장들에게 건네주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뜰이. 세 번째 뜰이 여인의 뜰입니다. 큰 명절에 이스라엘 뜰에 들어가서 희생 제사를 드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여성들은 이 여인의 뜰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뜰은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들이라고 하나님의 제사, 예배 못 들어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경내 안에 들어왔어요. 와서 어디에 있었냐? 이방인의 뜰에. 이방인으로서 개종한 사람들, 하나님 믿기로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어볼게요. 예수님께 성전에 들어가사 채찍을 노끈으로 만들어서 상을 둘러엎고 내리치면서 장사한 사람들을 쫓아냈다. 허다 잡다한 사람들을 다 쫓아냈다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성전에 들어갔다. 그 들어가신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바로 이 네 번째 뜰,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이 이방인의 뜰은 지성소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곳에서는 먼 곳으로부터 와서 제사를 드리려는 순제자들을 대상으로 희생제사를 드리는데, 희생제를 때 그냥 맨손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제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기름, 그 다음에 새 포도주, 이런 것들을 매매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돈 바꾸는 환전상들이 바로 이곳에 이방인의 뜰에 있었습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에 의하면 성전에서 물건을 팔고 사는 행위는 제사장들에 의해서 도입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상인들이 장사할 장소를 얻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지불하는데 그 돈의 일부는 제사장 가야바와 안나스의 돈궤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뇌물이 오간 것이죠. 자리였는데, 가게 터었는데, 바로 그 부패 주정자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 제사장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이방인의 뜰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정, 부패된 일들, 이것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분노하신 것입니다. 여인의 뜰이라서, 이방인의 뜰이라서 성전이 소홀히 되고 변형되고 잘못되는 것을 우리 주님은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성전의 가장 외곽에 있다고 소홀히 대하고, 이방인들이라고 해서 소홀하고, 그 자리에서 이득을 위해서 장사를 하고 환전해주면서 폭리를 취하고, 찬양과 경배 소리보다는 물욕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세상적인 말들이 오가가면서 쌍욕도 하고 술 취해서 비틀비틀 싸움질도 하고, 이런 세상적인 모습을 가지고 아무렇게도 않게 그냥 막 드러나는 그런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진노하신 겁니다. 성전 땅 삼만 칠천 평은 모두가 다 거룩하게 보존되어야 했고 거룩하게 지켜져야만 했습니다. 아무리 외곽이고 이방인들이 모이는 장소에서도 그것 또한 거룩한 성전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가 세워진 것도 그렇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린 피와 땀과 눈물이 섞여진 물질과 수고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장소를 우리는 하나님의 집으로 구별하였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영원히 우리 주님이 계시도록, 즉 우리 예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 되도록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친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쳤다 해서 봉헌이라고 합니다. 예배당만이 아니죠.
이 성전이 위치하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드려지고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것입니다. 성전의 기물, 물건들이 다 하나님께 바쳐진 구별된 성물들입니다. 그냥 책상, 그냥 마이크, 그냥 의자, 그냥 집기, 기구가 아닙니다. 성물이라고 합니다. 구별돼서 하나님께 바쳐진 것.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사용되는 물건들이라고 해서 도구라고 하지 않고 기구라 하지 않고 성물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전 건물의 구석구석이 다 거룩하게 구별을 받은 하나님의 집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이 성전 본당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소예배실, 창고, 식당, 주방, 화장실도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께 구별되어진 것입니다. 어떤 교회 가봤더니 화장실에 금연이라고 써붙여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화장실에서는 담배 펴도 된다는. 또 어떤 교회 갔더니 주방에다가 아예 카메라를 설치해놨어요. 주방에서 일하고 봉사하면서 싸우지 말라고. 그 교회는 그 카메라에 소리까지 다 녹화되도록 싸우지 말라고. 식당은 보통 본당에서 예배에서 좀 떨어진 곳에 있지. 화장실에 가서도 마찬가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드려진 성전의 한 구석입니다. 그러나 구석이라고 떨어졌다고 우리가 소홀히 하고 함부로 대했다가는 예수님의 시대에 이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성도들 마냥 우리 예수님께 채찍으로 내쫓김을 당합니다. 우리는 성전에 대해서 소홀함이 없는 자세와 마음가짐을 갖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성전을 더럽힌 사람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정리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누구를 정리했느냐? 종교를 이용한 장사치들, 즉 성전을 세속화시킨 사람들을 정리하셨습니다. 성전의 바깥들은 이방인을 위한 예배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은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점유해서 이익을 탐하는 시장 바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이 비둘기나 양소를 팔고 사는 자리가 되었고, 동물 상태가 눈곱이 꼈나 아니면 다리를 절지 않나 온전한가 뭐 이런 걸 검사하는 검사장이 됐고, 왜? 온전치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수가 없었거든.
또 돈을 교환하는 환전 장소가 됩니다. 온갖 잡음과 소음으로 시끄러운 자리로 변해버렸습니다. 원래 성전에서 제물을 구할 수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제물을 드리는 것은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러 오는 모든 백성들을 반드시 빈손으로 못 오게 했거든요. 부자는 소를 가지고 오고, 서민들은 양이나 염소, 소를 가지고 오고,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 그 비둘기도 없는 사람들은 산비둘기라도 잡아서 절대 빈손으로 오지 못하게 했거든요. 그러나 제물 드리는 건 반드시 꼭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주 멀리서 오는 순례자들에게 편리를 제공해 주려고 성전에서 정당한 값으로 사서 정당한 값으로 팔기도 했어요. 정당한 값에 정당한 값으로 파는 것은 정당한 일입니다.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이 온전한 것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구별해서 판정해 주는 일도 성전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마땅히 해야 할 사명이었습니다. 잘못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당연히 유대인들이 사용한 돈으로 세겔로 그들의 돈을 바꿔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배를 드려야 할 장소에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이런 모든 일에 높은 수수료가 붙고 뇌물이 오가고 이익을 챙기고자 하는 목소리가 높아져서 성전이 늘 시끄럽고 여기저기서 이익이 관련되다 보니까 싸우는 난장판이 벌어지고 성전을 관리하고 잘 이끌어가야 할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성전 관리 일꾼들이 이 모든 일에 다 개입되어 있었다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이름 아래, 종교라는 미명 아래 아주 크게 잘못된 비리와 부패, 부정 문제가 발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 이들을 성전에서 내쫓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고 대항해서 싸우신 것은 종교의 상업주의와 세속주의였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교회가 종교화되거나 세속화되거나 물질화, 상업주의화되는 것을 절대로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것을 깨어서, 그래서 어떤 교회는 교회에서 선교비를 마련한다고 뭐 선교사 바자 이것도 못하게 하는 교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세속주의 또는 상업주의, 물질주의가 아니라는 것을 알면 우리는 바르게 그런 사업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구제하고 선교하는 데에 자금을 마련하고 실질적인 총알을 제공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보탬이 되겠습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세속화되고 물질에 탐욕에 눈이 멀어서 부정부패를 일삼는 그것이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성전을 모독하고 더럽힌 자들을 내쫓으셨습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 지성소를 주변으로 해서 여러 뜰이 있잖아요. 마당이 꽤 넓잖아요. 당시 예루살렘에서 감람산으로 가는 지름길은 어디냐? 이 성전뜰을 통과하면 돼요. 성전뜰을 통과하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쭉 가면 되는 거예요. 돌아갈 필요 없잖아요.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지나가는 지름길도 그냥 이 성전 뜰을 그냥 휙 지나가면 돼. 그래서 사람들이 이방인의 뜰인 성전 마당을 그저 뭐 개도 데리고 가고 소도 끌고 가고 어린애도 붙잡고 가고 아무튼 짐승이 나귀에다가 온갖 짐을 잔뜩 싣고 이동하는 그런 통행로로 사용을 했어요. 물건 파는 사람이 물건 잔뜩 싣고 짐승을 이동시키고 이 사람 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서 말 다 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성전이 성전되는 거룩함을 무시하고 예배드린 장소와 자리가 잡다한 혼란의 자리가 되는 것을 보시고 분노하시면서 그들의 통행을 막으시고 내쫓으시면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기도하는 분위기를 망가뜨린 사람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오늘 보면 십칠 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우리 다 같이 성경을 한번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또 한번 찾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찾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방금 우리가 찾아서 읽은 이 두 본문을 인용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성전을 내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당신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여러분 교회의 주인 되시는 분 아니십니까? 아멘. 당신이 성전을 내 집이라고 하셨어요. 아닙니다. 주님하고 막아설 자 있습니까? 당신 집을 당신 집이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아멘, 교회의 주인은 우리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바로 예수님이 집의 목적, 교회의 목적이 기도에 있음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성전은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곳이라는 것이 여러분 존재 목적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성전은 모든 사람이 모이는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모든 민족과 모든 국민, 어떤 조건에 있든지 어느 누구에게나 예배를 위해서 모이는 사람들을 구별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이천 년 전 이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쌍놈도 와야 되고 양반도 와야 되고 부자도 와야 되고 가난한 사람, 거렁뱅이가 들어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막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누구라도 예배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은 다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허용하십니다. 예배하러 모인 사람들을 구별하지 마시고 예수님의 몸된 제단을 제단답게 갖고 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는 우리 예수님께서 성전의 목적을 변질시킨 사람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성전의 목적을 변질시킨 사람들은 대제사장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었습니다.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역사의 어느 시점에서 제사장들은 희생의 제물과 물품을 원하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성전과 자기들의 지위를 이용해서 자신들의 복지를 위해서 돈 모으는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삼십 절 이하에서 유다 자손이 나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 그들의 가증한 것을 두어 집을 더럽혔으며, 또 스바냐 삼 장 사 절에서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범하였도다.
잘못된 판단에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그 제사장들, 하나님의 일꾼들을 지적하시면서 책망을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은 아무렇게나 대할 곳이 아닙니다. 성전 기물은 쉽게 다루어져야 할 것들이 아닙니다. 성전에 모이는 사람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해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의 끈이 함부로 사방으로 튕겨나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키셔야 돼요. 십자가에 붙들어 매야 됩니다. 성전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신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가 있습니다. 그 어떤 좋은 것들이 있다고 해도, 그 어떤 편리함이 있다고 할지라도 성전이 성전됨을 해치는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바르게 성전을 섬기고, 성전이 하나님의 집, 예수님의 집, 기도하고 예배하는 곳이라는 것을 이해하시고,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그 은총과 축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축복의 터전, 아멘. 축복의 통로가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